아직도 여러분의 선글라스는 답답한 구형이신가요? 이제 고화질 렌즈로 선명하게 보세요. 눈부심을 차단하여 선명한 시야와 자연 그대로의 색상을 구현하는 획기적인 다이아몬드 비전 기술, 차원이 다른 폴라이트 에이치디 선글라스. 폴라이트 세일 초특가전, 폴라이트 일 주년을 기념하여 준비한 초특가 기획 상품, 고화질 렌즈의 선명한 폴라이트 선글라스와 고급 하드 케이스, 극세사 천까지 믿을 수 없이 저렴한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잠깐, 딱 이만 원만 추가하면 선글라스 하나 더 오만 구천팔백 원. 여기에 일 주년 판매기념 초특급 선물, 강렬한 햇빛을 차단해주고 넓고 선명한 시야를 제공해주는 주 야간용, 차량용 선 바이저와 창문용 햇빛 가리개 네 개까지 드리면서 이 모두를 폭풍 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긴 말 필요 없는 어마어마한 찬스 놓치지 마시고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첫째, 고해상도 다이아몬드 비전 기술. 폴라이트 에이치디 선글라스는 다이아몬드의 포시 원리를 이용한 눈부심 차단, 최적화된 선명도, 풍부한 채도, 편안한 대조 기능에 총 네 개 특수렌즈가 압축된 획기적 렌즈 기술이 자연 그대로의 선명하고 풍부한 컬러를 구현해드립니다. 둘째, 유해한 자외선 차단 특수 프레임 설계. 눈 건강에 해로운 자외선을 안전하게 차단하기 위해 눈과 눈 주위를 완전히 덮어주는 특수구조 프레임 설계로 강력한 햇빛으로부터 눈가 주름 및 피부 보호. 셋째, 다이아몬드처럼 튼튼한 내구성. 금방 스크래치나고 깨지는 선글라스는 잊으세요. 육중한 해머로 내리쳐도 끄떡없고 자동차가 지나가도 깨지지 않는 다이아몬드처럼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마그네틱 클립으로 어디든지 원하는 부위에 간편하게 부착하여 분실 걱정 덜어드립니다. 지금부터 신기한 마술을 보여드릴게요. 자동차 유리창에 빛이 반사되어 아무것도 보이지 않죠? 이제 폴라이트 에이치디 선글라스로 보면 반사되어 보이지 않던 글씨가 선명하게 보입니다. 이것이 바로 폴라이트 에이치디 선글라스의 눈부심 방지 기술입니다. 직접 운전을 해보면 눈부심 때문에 차선은 물론이고 앞에 자동차들까지 잘 보이지 않아서 정말 위험한 것 같습니다. 아, 창밖에서 들어오는 강한 반사광들 때문에 시야에 방해를 받아 정확하게 보이지 않고 눈이 쉽게 피로해집니다. 일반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운전해 보겠습니다. 어, 눈부심은 덜하지만 전체적으로 어둡게 보이고 색상이 선명하게 보이지 않아서 힘든 건 마찬가지네요. 아, 이제 폴라이트 에이치디 선글라스를 착용해 보겠습니다. 와, 정말 선명하고 깨끗하게 보이네요. 눈부심 없이 뚜렷하게 보이니까 운전이 훨씬 편안합니다. 야외 활동에서도 운전하실 때도 폴라이트 에이치디 선글라스 안으로 간편하게 사용해보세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폴라이트 세일 초특가전, 폴라이트 일 주년을 기념하여 준비한 초특가 기획 상품, 고화질 렌즈의 선명한 폴라이트 선글라스와 고급 하드 케이스, 극세사 천까지 믿을 수 없이 저렴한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잠깐, 딱 이만 원만 추가하면 선글라스 하나 더 오만 구천팔백 원. 여기에 일 주년 판매기념 초특급 선물, 강렬한 햇빛을 차단해주고 넓고 선명한 시야를 제공해주는 주야간용 차량용 선 바이저와 창문용 햇빛 가리개 네 개까지 드리면서 이 모두를 폭풍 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긴 말 필요 없는 어마어마한 찬스, 놓치지 마시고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